자, 저기 자두야, 난 이런 거 안 해봤는데.
우리는 도대체 왜 여기를 불러낸 건데?
이런데 온다고 미리 말했어야지.
얘들아, 정말 미안하다. 내가 이건 하나는 약속할 수 있어. 이번 딱 한 번만 너희가 날 도와주면 혹시 너희들 엄마 아플 때 훗! 나도 무조건 산에 오를게.
어, 어, 어.
그래, 알았어. 기꺼이 도와줄게. 흑흑. 자두야, 너희들도 어서 대답해야지.
알았어.
그러니까 우리가 이 산에 올라가서
그래. 산삼을 캐는 거야.
근데 우리가 전문가도 아니고 산이 어딜 가야 되는지 모르잖아. 응?
음. 아, 음. 오케이, 미리 왔어. 저 아저씨야, 따라붙자.
야, 인석들아, 산삼 캐는 게 무슨 소풍이라도 가는 건 줄 아냐? 집으로 돌아가.
아저씨, 제발요.
어허이.
아저씨, 이번에 한 번만 도와주시면 혹시라도 아저씨 엄마가 아플 때 아저씨의 오른발이 되어 산에 오를게요.
우리 어머닌 작년에 돌아가셨거든.
아, 그건 유감이지만 그러니까 더욱 우리 엄마 돌아가지 않게 도와주세요. 아니, 더 악화되기 전에 제가 효도라도 하게 해주세요, 아저씨. 얘들아, 빨리 붙어.
아, 이 산삼은 아무나 캘 수 있는 게 아니야. 그리고 그 뭐냐? 어, 산삼은 돼지 꿈을 꾼 날만 캘 수 있는 거야.
아, 에이 아저씨, 그런 유치한 방법은 우리를 떼어놓게요?
어, 아저씨의 뜻을 따르겠어.
올라, 올라가.
어? 어?
나 삼십 분만 잘게 깨워줘. 돌돌이, 넌 내 꿈에 나올 준비하고.
보통 애가 아니구만.
와.
자, 이게 내가 며칠 전에 캔 산삼이란다.
와.
이게 산삼? 와, 건강해질 것 같은 냄새가 난다.
이건 이십 년 산쯤 되고 삼사십 년 산 이상 되는 산삼들도 잎 모양은 비슷하니까 잘 찾아봐.
네.